밤 12시에 지금, 밤 12시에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밤 12시에 목이 놓고 날마다 기도하고 있답니다.
어?
왜?
밤 12시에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나 고기 굽고 있어. 아우.
우리가 지금 이 고기는 무슨 사정으로 새벽에 여기까지
야, 전쟁에 뭐 나라를 구해갖고 중국을 해갖고 와갖고 쪼아내 와갖고 말이야. 정말 산악회야, 진짜 산악회, 못 받은 산악회야. 아우, 고기가 더 맛있어. 대장님이 구워주니까.
새벽에
무슨 이게. 아유,
이런 거 먹는 데 있으면 나와봐라 그래.
진짜 맞아.
나와봐라.
너무
아, 빠이주를 한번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요. 근데
고기는 남이 구워준 고기, 남이 사준 고기가 제일 맛있는 게요.
전기판 짱 너무 좋아.
아유.
가스로 하면 답이 안 나와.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어제 밤은 어째? 저 인도 아저씨 하와이요.
And fine and you? 갈비.
카리 and 커리.
갖다 놓고 알아서 먹으라고 뭐.
죽 영어 죽.
그냥 먹으래.
有没有猪皮蛋
4kg랍니다 수박이.
올라 그냥 놓고 이따 올라와서
수박을 가져간다는 거야?
그 물에서 놓고서 또 동동 뛰어가지고 내릴까? <laughs> 수영에서 잡아온 게.
아예 여기 폭포로
그러니까 폭포 위에서 또 가게 하는 거야 이제.
저기 아니 상금을 거는 거야.
수박이 살아남을까 안 남을까. 비 사장님이랑 막 나눠가지고.
뭐 피사장은 광주 아니야?
옛날에 기억나세요? 오동산 갈 때?
하나 막 억지로 야 이거 하나 놓고 가 놓고 가 그래갖고 놓고 가는 거.
정상에서 먹어야지 무슨 정상에서 안 먹냐고 중간에서 계속 먹자 그러고 그래서 막 반 잘라가지고
그 수박을 맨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누군 줄 알아? 에? 심천산악회 수박을 통째로 메고 오기 시작한 그 스타트가 누군 줄 알아?
마하.
마하니 칼도 이런 거 직접 가지고 오셨어.
마야, 마. <laughs> 마가 마체테 같은
아,
오동산에서 저거 뭐
거에다가 <laughs> 수박을 통째로 가져와갖고 마체테 같은 걸로 갖고.
칼 막 이런 거 가져와갖고
오, 또 검은 수박은 또 다르네.
과격하신 분.
그 마언니가 그때
그게 수박 통째로 가져오는 시초가 된 거야.
청도로 밤이 많이 새갖고 막 청도로 간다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한다고 해서 산악회 오동산 산할 때 수박을 <laughs> 그런 걸 가방에다 메고 와서 먹었죠.
더 지나서 한국도.
아니 도대체 먹으러 왔어, 뭐 어쨌어 이거. 응?
그러니까 아침 먹고 나서 이제 점심 먹을 준비하고, 점심 먹고 나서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하고 완전히.
완전히 먹으러 왔어. 이게 뭐야 이거 수박.
이게 저기 어제 저녁 고기
그렇게 너무 부피가 많이 나오잖아.
뭐 과일 가게 할 일 있어?
어제 잘 먹고 남은 거예요, 이거.
그거를 빼가지고 이거 탕 같은 데 담으면 밥은 마음대로만 다. 나는 안.
광동 대협곡. 광동대협곡. 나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있어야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laughs> 내가 있어야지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몇 개예요?
오가?
다섯, 어?
저 앞에 가서 기다리시죠. 이야, 멋져, 브로. 진짜 여기는 언제 와서 봐도 전율입니다, 전율. 아, 정말. 광동 대협곡, 광동 따사구.
그러면 저 밑에는 이제
저기가 매점이라는 얘기만 저기
바다보다 더 밑이라고요, 저 밑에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기 매점이라는 얘기.
여기가 해발 600이니까 저희가 해발 한 200 정도 돼요.
매점으로 가려면 일로 가고, 저도 일로 가는 거야.
이게 사실은 반은 인공폭포인 거야. <laughs> 어우, 소리가 에법.
아니, 저기 저기 사진으로 봤을 때는 폭포가 엄청 이게 보이는데.
이거 떨어지는 거 보인다니까, 이제 절로 가면.
어휴, 어지러워, 씨.
이 물이, 그러니까 이 물이 요렇게 해가지고 일로 해서 저 사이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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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거 떨어지는 거는 어디서 봐야 되는 거죠?
아, 맞다. 이쪽 내려가는 게.
이게 이제 발전하는 거예요, 그 수로로.
네.
계단 내려갈 때는 선글라스 벗으라고. 자, 준비 운동합니다. 자, 발목 돌립니다. 발목하고 무릎 운동 많이 합니다. 오늘 계단을 거의 한 1000개 내려갔다가 1300개 올라가야 되니까
看这个我以前你的眼 睛我不是搞不清楚，我以为长相就是一眼，谁知道这个看到没有？
저 펼치세요.
它是 有问的。
일로 좀 오세요. 일로. 수박은 어디다 넣었어?
여기 됐다.
그래도 물 적지는 않다, 지난번보다.
이따가 내가 보내줘.
여기 좀 잘 보인다.
원래 여기가
아, 여기가 폭포적이네, 진짜.
저게 몇 미터라고? 폭포 저게?
240m?
240m?
예.
오. 여기 200m가 아니고 240이라고?
예. 폭포 길이만.
폭포 소리만.
아마 저기 안쪽까지 합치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저 십시다, 선생님.
여기야. 나
한 칸도 힘든데? 저쪽이 낫다. 저쪽이.
그러니까 하라는 거 안 하고 다른 거 머리 쓰면 이렇게 된다고. <laughs> 어? 좋게 좋게 좋은 대로 안내를 해주는데 왜 <laughs> 머리를 쓰다가 <laughs> 더 험한 위험한 이 소리를 해.
이게 앞에 하고 너무 붙으면 안 되니까.
자, 행복부자 어떻게 내려오는지 보자. <laughs> 내가 이거를 10배속으로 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 내려오는 걸로 내줄게. <laughs> 곰이다!
가자!
아, 내가 저기 45만 6,789년 전에 저기서 앉아있으면 다 돈 주고 그랬는데 애들이.
안 올라가?
여기 광동대협곡이 어마어마한 협곡도 아니고 폭포도 막 그렇게 어마어마하지는 않지만 나름 깊은 계곡, 높은 폭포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더 좋은 건 사람이 많이 없어요. 이 큰 계곡에 거의 지금 우리가 일본으로 들어왔고 이 계곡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은 이 정도 됩니다.
아, 지금, 할만하네.
<laughs>
아, 오길 잘했다. 와.
빨리 간다! 봄이다!
우와, 시원하다. 아리아리야! 좋아, 불어! 자, 회장님 오래간만에 유원대협곡 오셨는데 한 말씀 소감이 어떠십니까? 찌깁니까? 자, 오늘도 변함없이 수박군의 수박!
가자, 가자.
메론이 아니었어.
와, 가자.
메론이 아니야.
요지, 요지.
요새.
빨리 먹게. 야.
아우, 좋네. 잘 익었겠다.
자, 수박군이 가져온 수박 어떻습니까? Very good입니까? <laughs> 수박 맛 어떻습니까?
好吃好吃，
아웃입니까? <laughs>
真的好吃。
자, ready go! 인생 뭐 있어? 님이!
좋다! 자, 여기 한번 보고 심천산악회! 심천산악회! 선전산악회! 가자! 와, 멋있다! 어리어리! 아, 창피해. 정말 밀어버린다. 밀어버린다. 야, 폭포 멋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넋 빼놓으시면 안 됩니다. 감사님, 다리에서 장난치시면 감사합니다.
이야, 저 1370계단 징글징글 등용 대폭포. 여기는 수력발전소입니다. 아니, 너네 매점에 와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laughs> 셋이야. 에? 여러분들 지금 너네 매점에 와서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분들이 말이야, 이러면 돼 안 돼?
오케이. 자, 이거는 또 나누고요.
그래 여기도 있고.
우거지 갈비탕. 물을 좀 더 넣어.
네. 물 여기 있잖아. 벙커원 표 이거 진짜 여기다 그대로 씻는데 그대로 가져오면 되잖아.
그냥 그대로 치라고?
인서트 따는 거 인서트.
산속에 와서 우걱국은 뭡니까 이거?
그걸
도대체 왜 산속에 와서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이분들이 도대체 산에 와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정체가 뭐야?
저분도 드렸어요?
이거 정체가 뭐야 이거?
저분도 안 드렸죠 아직.
우거지 갈비탕 라면이야?
아, 뜨거라.
원래 성재씨 먹어.
아니 저기 감자님.
자, 출발! 등용 대폭포를 향해서 갑니다. 1368계단은 안 가고 등용 대폭포. 와, 여기가 넓네. 그런 등용 대폭포, 등용 대폭포입니다. 폭포 높이만 약 240m. 저 위에 해발 670m에서 여기 340m까지. 여기는 계곡을 내려왔다 올라가는 그런 산행입니다. 이야, 드디어 등용 대폭포 아래 도착했습니다. 등용 대폭포 밑으로 해가지고 저 폭포 옆 계단길을 타고 저 폭포 위로 올라갑니다. 어리어리! 우리 순전히 이 폭포에서 물 떨어지는 힘에 의한 바람입니다. 이게 저 위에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절벽 사이에 줄을 매달고.
아리아리.
싸울 때는 천하무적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바로 내가 사나이다.
힘들어요.
야, 이거 들고 와. 저기 갖다 팔아먹자.
야, 그거 어떻게 들고 왔어?
요즘에 비싸요.
이거 하면은 몇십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에이, 거기까지 안
아니, 그 심폐소생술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발로, 발로, 발로.
왜 그러고 계세요? 얼른 올라가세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넷, 넷, 다섯, 여섯.